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출애굽기 말씀 묵상하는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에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찌은 기름 사분의 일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성막의 제단에서 항상 두 번의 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드린다고 해서 이것을 상번제라고 부릅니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양을 제물로 잡아서 드려야 했죠. 그런데 이 말씀에는 제사를 드리라는 말씀만이 아니라 이 제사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예배의 자리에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번거로운 일입니다. 매일 드려야 하는 다른 제사도 많을 텐데 굳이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한 번씩 더 드려야 하니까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이렇게 부담스럽게만 느껴지진 않습니까? 예배 충분히 드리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또 예배를 드리라고 하나? 이만하면 충분히 봉사하고 교회 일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또 뭘 더 하라고 그러시나? 혹시 그런 생각 없으십니까?
오늘 아침과 저녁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하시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항상 번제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제사하는 자리에서 이스라엘을 만나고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구별하신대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리에 계신다는 뜻입니다. 거기에서 백성들을 만나주시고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배하는 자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이니까 그곳은 거룩할 수밖에 없겠지요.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것이 예배하는 자리에서 얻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리고 우리가 감당하는 봉사와 사역들은 겉으로 볼 때는 예배하는 행위, 봉사하는 행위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렸느냐 안 드렸느냐, 봉사를 많이 했느냐 안 했느냐만 생각합니다. 그러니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그냥 일거리요, 수고로운 일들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는 드리는 행위보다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더 큽니다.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축복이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부어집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단순히 부담스럽고 불편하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누리게 되는 큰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예배의 자리에 이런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예배의 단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그렇게 큰 은혜가 임한다면 우리는 예배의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합니다. 다른 무엇보다 예배를 회복하는 것을 삶의 우선순위로 삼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배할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이 어려움을 만날 때 자기가 만난 문제 속으로 급하게 뛰어듭니다. 두렵고 걱정되는 일들이 있으면 자기의 주변을 단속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먼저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예배를 회복하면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예배하는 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죠. 그렇다면 예배하는 곳에서부터 모든 변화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예배의 단을 쌓으십시오. 여러분의 학교와 직장에서 예배를 시작하십시오. 주일 예배처럼 그렇게 예배하진 않더라도 기도와 말씀을 회복하십시오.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속회와 선교회가 변화되어야 한다면, 여러분의 교회가 회복되어야 한다면 다른 어떤 것보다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이전에 없던 새 일이 시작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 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제가 있는 모든 자리에서 예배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그 믿음의 결단을 따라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